우리 집 앞에 그 말하는
하! 오늘도 멋있게 등장한 전설의 미니카 보이. 두둔. 오늘은 바로 바로 뭘까요?
쌤은 당연히 이거
네, 제가 왜 이걸 들고 있냐? 제가 그때 어, 동영상 업로드 안 했는데 그냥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
아이,
그러니까 토플은 약간 학문적인 그런 단어를 많이 쓰잖아.
이게 뜯어져가지고 제가 다시 붙이는데 생고생 생 고생고생 생고생 개고생을 했어요 진짜.
근데 클라이밍 보니까 그런 학문적인 게 그나마 별로 안 일반 실생활 그런 게
아니 뭐 이런 사탄오탄 뭐라고 다 네가 탄탄한 일이 다 있겠습니까 이거?
진짜 막 이제 사무실에서 막 일반 이런
에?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김에 제가 업그레이드도 했는데요. 자, 봐봐, 이게 이렇게 보면 이게 제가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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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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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추가했는데 어때요?
이제 점수를 그 고비가 있지. 어느 정도 빨리는 안 올라가지.
아이고, 이거 멋지죠?
이게 막 거의 뭐 오백 점 넘고 이러면은 고비가
방금 지나간 거 저희 이모예요.
너무 구체적인 선생.
제가 모자이크 할 테니까 걱정 마세요, 이모.
진짜 음.
하! 네, 그래가지고 제가 봐봐요.
앞부분은 거의
이렇게 이건 칠성보드 그 어, 칠성보드 별자리?
그래서 그것도 있어. 연습하다가 딱 나오면 딱 나오고 딱 나오면 딱 나오고 이러니까 걔 나중에 지문 보면 저기 시간 합의 훈련 있었어.
별자리? 하고 이거 여기 이렇게 붙였어요. 그리고 이거랑 이거 이 이것도 새로 달았어요. 어때? 멋지죠, 여러분?
그러니까 앞에 부분은 grammar 쪽이라서 문제 읽고 다 딱딱 뭐 한 십 초 안에 딱딱딱딱딱 해내.
제가 감상할 시간을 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리세요.
토플은 지금 그거 하나
따라라. 어우, 제 방이 보였네.
그래서 시간 낭비를 거의 grammar 쪽은 그냥 거의 고정. 왔네 아까.
따라라.
아까 제보 오는 거 못 봤잖아.
오.
어, 와가지고 방금 서울에서는데 기다리다가 잠들었어.
어,
근데 뒤에 지문 보고 이러면
이거는 용 얼굴. <laughs> 뭐가 용 얼굴이라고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지만, 뭐 그럴 수도 있죠.
뭐, 뭐 마시고 있었냐? 어, 그래.
다시 기다리세요.
밥 좀 먹니?
질문 이런 거는 얘가 보통
음, 내가 뭐, 뭐, 뭐 맛있는 거 먹냐?
손 가려, 손으로 가려.
grammar를 거의 뭐 완전하게 바삭하게 알아야
한쪽 손으로 들고 손 가려.
아, 그래? 뭐, 저녁에 되겠어?
네, 한쪽 손으로 들고 손 가려.
오 초, 십 초 만에 딱딱딱딱 해야지 뒤에 가서 여유 있게 지문
아, 제가 앉아.
음,
손 떼.
음.
listening
하!
그래, 이제 얼마 안 남았네?
나의 멋진 등장.
하는 애들은 왜냐면은
따라라.
부담 갖지 말고 평상시 하던 대로 하는 거지 뭐.
그래서 여러분은 이게 멋진지 안 멋진지 어, 저한테 얘기를 댓글로
얼마, 얼마 남았냐, 이제? 한 이, 이 주 남았나, 이 주?
이렇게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
그래. 뭐 하루하루 뭐 최선을 다하고 하는 거지.
제가 그리고 달 수 있으면 모자이크 하는 곳에서 음악도 달 건데 한 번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
그래서 열심히 하고, 좀 쉬어, 지금. 나중에 학 끝나고 나서. 하루하루 하는 거지 뭐.
어, 달지 못 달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달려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.
생각하고. 그리고 발표는 언제 내요? 다음 달에.
필승 하하. 네.
어,
멋지지 않아요?
어, 그래.
우!
그래, 몸 건강하고 컨디션 조절 잘해. 그거밖에 없지, 뭐, 지금 뭐, 할 수 있는 건 계속 하던 대로 하는 거고.
네, 그럼 우리 멋진 미니카 보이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
음.